예, 아, 컷신 다 보고요. 자, 충실하게 이제 지크벨트 이벤트 다 했죠. 형님. 네, 근성소울에다가 지금 크, 노강화까지 하고 있어요. 예.
Yhorm,
그래서 무기가 강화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.
old friend, I, Siegward of the Knights of Catarina, have come to uphold my promise. Let the sun shine upon this Lord of Cinder.
노변질은 나중에 그 제가 마음 바뀌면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. 빠샤! 아, 이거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네, 이렇게 하니까. 이거나 먹어라! 막타는 내가! 오! 막타는 내가! 와, 막타! 막타 실패. 야, 이렇게 끝나고요. 스톰 룰러 또 하나 없고요. 아, 아니구나. 빼.
To your valor.
야, 저 이거 지크벨트 이벤트를 두 번째 보는 거예요.
Long may the...
이게 처, 처음은 아닌데요.
Well, you only, you are...
와, 이 이벤트를 두 번째 봐요. 이 이벤트가 사실 저는 하기 힘들어가지고 안 하거든요, 잘.
Well, you, you are... Well, you...
예.
You...
재밌네요. 예.